자, 행복을 찾아서라는 게임이고요. 확장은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경험이라는 확장이랑, 요게 경험 확장, 요게 커뮤니티 확장, 본판에서 확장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게임은 이제 여기 라운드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인 단계까지 하고 이제 생을 마감하는 식으로 게임이 되고요. 점수는 여기가 장기 행복이라고 하는데 점, 말 그대로 점수판이에요. 그래서 점수가 제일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점수 이따 계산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세팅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꾼은 여섯 개로 시작을 하고요. 요거는 경험 확장에 사용되는 이제 구름 마커, 그리고 요거는 커뮤니티 확장에 사용되는 미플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같이 준비를 했고요. 요 보드판은 경험 확장에 사용되는 보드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드를 획득했을 때 최대 이렇게 세 장까지 놓을 수가 있고, 요 아래 보이시는 아이콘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 이렇게 일단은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 지금 여기 배치된 거를 보시면 이제 경험 확장은 다섯 장 오픈, 커뮤니티도 다섯 장이 오픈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이 청소년기에는 우리가 직업을 가질 수 없고 여자친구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밤샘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행동칸이 일단 막힌 상태로 시작을 하고, 이제 이 성인 단계가 되면 그때부터는 여기 뚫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계획하기 단계가 청소년 단계 때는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꿈꾸기 단계는 청소년 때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 세팅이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어요. 세팅이 바뀌는데 요 경험 확장이 들어가면서 원래 여기 연인 카드가 원래는 이제 인원 수만큼만 놓이는데 네 장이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네 장을 일단은 배치를 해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네 장이 이렇게 놓입니다. 이렇게 네 장. 자, 그래서 그거 좀 달라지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네, 이렇게 일단 닫아놓겠습니다. 이거는 동일하게 인원 수만큼 이렇게 놓이고요. 자, 일단 그러면은 카드 이렇게 세팅이 되고 일꾼 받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스트레스 칸에 하나씩, 단기 행복에도 하나씩 놔주시고, 점수말 여기 놔주시고, 그럼 일단 초기 세팅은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게임은 어, 유지 단계랑 행동 단계, 그리고 라운드 정리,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라운드가. 제가 여기 드린 거 보시면은 그 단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단 유지 단계부터 말씀을 드리면, 유지, 유지 단계는 말 그대로 이제 내가 이런 획득했던 이런 카드들 있잖아요. 여기에 있는 어떤 행동들이나 보상들을 처리하고 카드를 이제 뭐 치우는 좀 그런 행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지 단계는 일 라운드 첫 번째 때는 이제 유지 단계가 없겠죠. 이제 획득한 카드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 라운드 처음에는 행동 단계부터 시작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유지 단계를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지 단계가 되면은 이제 라운드가 시작이 되면 일단 카드가 초과가 됐는지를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카드, 직업 카드, 그리고 연인 카드가 일단 한 장씩 있으면 초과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연인 카드가 한 장이 더 있거나 뭐 두 장이 더 있거나 하면은 그 장수만큼 스트레스가 일씩 초과가 됩니다. 그리고 연인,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연인은 일단 기본적으로 한, 한 장의 카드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추가가 될 때마다 일단 스트레스를 한 장씩 받, 일씩 받고요. 그리고 이제 이 유지 단계 때 이 연인 카드가 몇 장이 초과됐는지에 따라 또 추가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세 장으로 카드 제한이 있다. 그래서 그 이상이 되면 스트레스를 추가, 추가로 받게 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비용을, 유지 비용을 지불을 하셔야 됩니다. 유지 비용이라는 거는 여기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카드들을 획득하게 되면 여기 표시를, 레벨에 표시를 해놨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제가 레벨을 표시된 상태였다. 그럼 유지 단계 때, 라운드 시작 때, 이제 유지 단계 때 요 삼, 삼의 비용을 내고 요 스트레스를 일 회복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 내 마커가 있었다면 삼 원을 내고 별, 이거는 점수 일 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아이템 카드나 아니면 직업 카드, 아니면 연인 카드, 뭐 이런 것들의 이런 유지 비용을 다 지불하셔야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일꾼을 하나 놓고 자원 두 개, 그리고 이렇게 창의력 자원 하나를 내고 칠 원을 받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직업 카드는 모든 보상이 이렇게 돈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 레벨에 따른 유지 비용들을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체크를 하시면 다시 이제 액션 단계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행동 액션 칸 설명을 좀 하고 이제 카드를 획득했다고 이제 가상으로 설정을 하고 그때 이제 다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어, 액션 단계가 되면 여기 액션 칸을 일단 먼저 볼게요. 여기는 자원 얻기, 말 그대로 여기에 있는 세 가지 자원을 이제 세 개씩 얻는 겁니다. 여기 가면 뭐 지식, 뭐 창의력, 뭐 교섭, 그래서 이렇게 자원을 얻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요거는 여기에 있는 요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칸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에 있는 카드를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어, 이 프로젝트 카드랑, 어, 여기 요 프로젝트 카드랑 요 연인 카드, 그리고 어, 잠깐만요. 카드 제한이 있어요. 이게 얻을 수 있는 카드 제한이 있어서 그거는 좀 지켜주셔야 됩니다. 지금 직업 연인 프로젝트는 일단은 한 장씩 갖고 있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연인 카드는 추가를 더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더 얻을 수가 있는데 더 얻을 때마다 일단 스트레스가 일씩 증가한다는 거. 그래서 한 장이 늘어날 때마다, 획득할 때마다 일단 스트레스가 일씩 증가하고, 스트레스가 증가한다는 건 요 트랙이 한 칸 올라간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유지 단계 때 이제 만약에 내가 여자친구가 두 명인 상태다 그러면은 한 장 이상 그 된 개수만큼 또 스트레스가 계속 또 받습니다. 그러니까 유지 단계 때 스트레스 받고, 획득하는 순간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 한 장을 넘어선 거는 다 스트레스가 적용이 된다는 거. 그래서 요거는 프로젝트 수행, 요건 소비, 말 그대로 여기 있는 카드 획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프로젝트부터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면, 일단은 비워지면 바로 채워져요. 비워지면 바로 채워지고, 요거는 일회성이랑 지속성 카드, 이게 두 가지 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회성은 여기 일회성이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그게 아니면은 이렇게 지속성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런 지속성 프로젝트 카드는 무조건 레벨 일부터 마커를 놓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요게 그 마커인데, 획득하는 순간 요 비용을 내고 요 보상을 받고 여기 이렇게 놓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추후부터는 카드 액션이란 걸 통해서 여기다 일꾼을 놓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장기 프로젝트 카드 그거고, 일회성 카드는 여기 일이라고 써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처음부터 레벨을 고를 수가 있어요. 그게 다른 점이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레벨 선택이 가능하다. 그리고 라운드가 끝나면 무조건 사라진다. 그게 일회성 카드랑 그거의 차이입니다. 카드에 대한 자세한 건 좀 이따가 설명드리고, 그리고 여기 소비, 여기는 이제 이런 아이템이나 행동 카드, 요거는 카드 소유에 제한이 없어요. 그냥 언제든지 얻을 수가 있고요. 요것도 바로 내가 원하는 부분을 바로 선택을 해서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할로윈 과자를 얻었어요. 그럼 삼 원을 내시고 요 보상을 받으시면 되고, 여기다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 두시면 되고, 여기에 나와 있는 건 유지 비용입니다. 그래서 각 라운드 처음 시작할 때 유지 단계 때마다 이 원을 내고 요 교섭 이를 획득을 할 수 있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계속 라운드마다 될 수 있고, 카드 행동을 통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요 유지 비용을 계속 내셔야겠죠. 만약에 유지 비용을 내가 못 내거나 아니면 카드를 버리고 싶으면 스트레스 일이랑 단기 행복, 여기 보시면 요 단기 행복이 일씩 감소합니다. 스트레스 일, 단기 행복 일이 감소를 하고 요거를 버릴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그거는 프리 액션인데, 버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상황은 여기에 있는 유지 비용을 못 내도 이제 스트레스 일이랑 단기행복 일이 준다 보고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 요거는 직업 카드입니다. 직업 카드는 여기서 원하시는 걸, 뒷면에는 또 다른 직업이에요. 그래서 보시고 내가 원하는 직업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고, 어, 이거는 단독 직업 카드랑 이제 레벨업이 되는 이렇게 승진이 써 있는 직업 카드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승진 있죠. 이거는 지금 레벨 이잖아요. 무대 디자이너 레벨 이. 그럼 이 동일한 무대로, 아, 동일한 요 카드로 레벨 삼짜리까지 있어요. 그럼 얘는 이 승진 액션을 통해서 레벨 삼까지 키울 수가 있는 거고, 이런 단독 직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없고 끝입니다. 승진이란 게 없어요. 그 대신 이제 이런 추가 근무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부터. 아, 네네, 네.
잠시 질문이요. 레벨 일이 없는 상태에서 레벨 이가 먼저 깔리면 아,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뭘 먼저 하는 거는 크게 상관은 없다. 자, 그래서 일단은 차이점을 조금 말을 할게요. 얘는 당연히 이제 가져오시면은 여기에 있는 비용을 내고 이렇게 놔둬 두시고 요 보상을 받으시면 됩니다. 십일 원을 받네요. 요 유지 단계 때마다 요 비용을 계속 내야 돼요. 여기다 올려놔야 돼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꾼이네요. 그럼 일꾼 두 개도 올려야 되고 지식이랑 창의력도 여기 공급처에 내야 돼요. 그리고 십일 원씩 계속 벌 수 있는 직업이고요. 만약에 내가 승진을 해야겠다. 그럼 여기다 내 액션 단계, 내 턴이 왔을 때 일꾼을 놓고 이런 식으로 승진 비용을 내시고 요 비용을 내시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럼 이제 그 대신 그 조건은 레벨 삼 카드가 여기 깔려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요 승진 액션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 레벨 삼이라고 써 있죠. 이 동일하게 엘 삼이라는 카드가 여기 깔렸을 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프리 액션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여기는 카드를 싹 없애고 다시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원, 단기 행복을 일씩 줄이면서 할 수 있어요. 그 행동을 최대 그러니까 세 번까지 할 수는 있는데, 이 단기 행복이 되게 중요해요. 다음 라운드 선을 정하기도 하고, 여기 요런 거, 요 프로젝트 카드 들어갈 때 이 자원을 할인을 해줘요. 내가 만약에 여기 이다 그러면은 두 개, 자원 두 개를 내가 원하는 걸 안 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 행복이 높은 상태에서 이 프로젝트를 하면은 상당히 유용하기 때문에 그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단기 행복. 자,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어 내가 뭐 이 카드로 승진을 이제 일꾼을 놔서 승진을 하잖아요. 다음 카드가 여기 있어서. 그러면은 이제 요 카드는 제거하고 이제 그 카드가 오잖아요. 그럼 요거는 잠깐 여기다 이렇게 배치하면 됩니다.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다 잠깐 놓으라고 돼 있으니까 그렇게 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단독 카드 요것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요것도 이제 획득을 하면은 이거랑 좀 다른 게 뭐냐면, 요거를 내고 이제 보상을 받는데 요 밑에 비용을 내고 추가로 받을 수 있어요. 내가 원하면. 그러니까 자원이 많고 내가 원하면 추가 근무 수당까지 한 번에 받을 수 있다. 일단 획득하는 순간에. 그리고 계속 유지 단계 때, 유지 단계 때 요 비용을 내고 이제 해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요 추가 근무 요 유지 비용을 두 배로 내면 요 보상도 두 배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단독 카드가 다른 점이 두 번이라고 두 번 받을 수 있다. 요 유-, 유지 단계 때 요거를, 요 추가 요 능력. 자원만 많으면 그래도 꽤 운용하기 좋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 것들이 단독입니다. 이렇게 승진이라고 없는 것들이 단독 직업 카드다. 그래서 추가 보상을 두 번 지불하고 두 번 획득 가능하다. 그게 이제 좀 차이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 연인, 여기인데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 얻으면 무조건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야 돼요. 뭐 레벨을 고를 수는 없고 무조건 첫 번째부터 해야 되고, 누군가 이렇게 카드 가져가면 바로 안 채워집니다. 다음 라운드에 채워지고. 그래서 그게 조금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런 것들은 조건이 없기 때문에 그냥 놓고 요 보상 받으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유지 단계 때마다 뭐 요런 비용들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요 이 원씩 계속 데이트를 비용이 들고 요 보상을 이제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유지 단계 때마다. 그래서 이것 또한 레벨업을 하려면, 관계를 레벨업 하려면 여기다 시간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모래시계 액션 일꾼을 놓고 한 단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에 있는 조건이 필요한 것들은 조건이 돼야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 프로젝트 카드 두 개가 지금 갖고 있어야 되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건이 있는 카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릴 수가 있다. 그래서 연인 카드는 그렇게 되고요. 어, 근데 스트레스, 그래서 취업 설명했고 연인 카드 설명했고, 요 밤샘은 뭐냐면 여기 놓는 순간 일꾼 두 개를 받, 받습니다. 그러니까 액션을 더 한 번 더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근데 스트레스가 이 올라갑니다. 스트레스가 상승할 땐 이쪽으로 가고요. 스트레스가 감소할 땐 이쪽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처음 여기 화살표 있는 데서 시작하거든요. 이 스트레스가 쌓이면 뭐가 안 좋으냐면 내가 여기로 가는 순간 일꾼 하나를 버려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 스트레스는 여기에 있으면 계속 라운드마다 일꾼을 적게 쓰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 가 있는 상태면 계속 일꾼을 하나 더 쓸 수 있어요. 최대 세 개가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일꾼이 총 아홉 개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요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서 일꾼을 더 운영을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여기서 내가 스트레스를 더 받으면은 사망하고 게임에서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도한 스트레스는 사망에 이른다. 이것도 좀 주의해야 되고.
그 까만 말풍선에 지나면 하나씩 주는 건가요?
네, 그래서 여기 보이시면 요런 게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뜻이에요.
음, 네.
일을 증가를 시켜라 이 뜻이고, 아 그리고 이제 여기 휴식 칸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스트레스가 이 상태로 이제 내가 받은 상태에서 휴식 칸에 들어가면 그 해당 색상의 가장 왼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 있었으면 뭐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요 휴식 칸은 그 해당 색상의 가장 왼쪽으로 가는 칸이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여기서 관리할 수가 있고, 어, 이 하트 칸으로 이렇게 넘어가기 위해서는 여기에 그 하트가 그려진 건강에 대한 이런 보상을 주는 카드가 나와요. 그럼 그 하트가 그려진 거를 수행을 했을 때 그 보상으로 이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노려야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카드 버릴 때 스트레스 일 받으면서 언제든지 내가 있는 카드 버릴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액션 칸은 일단 여기는 설명이 끝났고, 요건 아까 말씀드렸죠. 선 정하거나 아니면은 요게 올라갈 때마다 프로젝트 할 때만 자원 할인이 된다는 거. 그럼 요것도 설명드렸고, 그 다음 이제 커뮤니티 확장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커뮤니티 확장은 어, 요 일꾼이 사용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모래시계도 가능하고 요 일꾼도 가능해요. 그래서 아, 여기서 요거 할래 하고 맨 위에 칸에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맨 위에 놓, 그럼 여기에 있는 비용을 지불하고 여기에 있는 보상을 일단 받으시면 돼요. 또 할래요 하고 또 다른 카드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요 카드가 여기 인원이 그려져 있는 카드가 있고 없는 카드가 있는데, 인원이 그려져 있는 카드는 여러 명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다른 사람도 할 수가 있다는 거고, 그게 아니면 한 명만 들어갈 수 있다. 그거 일단은 기억을 해 두시고, 뭐 요거는 언제 처리가 되냐면, 어, 이렇게 이제 놓여 있었잖아요. 그래서 라운드가 끝났을 때 이제 왼쪽 카드부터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이제 플레이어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을 텐데, 그럼 노란색부터 이제 처리를 해요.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원하는 비용을 내고 그 보상을 받고 요 카드랑 함께 제거가 됩니다. 일꾼은 가져가시면 되고, 그리고 그때 이제 인기도라는 게 올라가요. 요, 요 표시 있죠. 요거. 요게 이제 요건데, 요 인기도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요 인기도는 어떤 그게 있냐면, 어, 라운드가 종료됐을 때 내가 멈춘 인기도만큼 점수를 받아요. 그래서 여기에 내가 멈춰 있는 상태면 일 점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었으면 삼 점. 그래서 라운드 종료 때마다 체크를 해서 여기에 있는 점수를 받는다. 그리고 나서 한 칸 하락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처리되고 요거 올라가고 최종 내 칸에 있는 점수 받고 왼쪽으로 한 칸 하락하고, 그거의 반복. 그래서 여기에 있는 카드들은 그런 식으로 계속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고, 요 경험 확장은 어, 내가 원하는 카드가 있으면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 경험 확장에 사용되는 요 구름 마커가 하나 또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당연히 여기에서만 사용됩니다. 요 두 칸에서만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이 계획하기부터 하시면 하면은 이렇게 갖고 갈 수가 있습니다. 가져가시면 내 앞에 두시면 되고 즉시 채워집니다. 경험 카드는 즉시 채워져요, 일단. 그리고 요거는 청소년 단계 때는 불가해요. 지금 처음에 청소년 단계에서 제가 요걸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성인 단계부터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거 알아두시면 되고, 카드 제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몇 장이든 소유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갖고 가시면 이렇게 갖고 계시면 되고, 이제 카드 액션, 나중에 이제 내가 획득을 했으니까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다시 이렇게 카드 액션을 통해서 여기에 있는 비용을 내고 최대 요만큼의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받고 버려도 되고 다 내고 그 보상을 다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 카드는 그런 식으로 되고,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오른쪽 카드 하나가 제거가 되고 이쪽으로 밀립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카드가 계속 놔진다. 그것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꿈꾸기 칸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해당 액션에 해당하는 카드를 미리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이건 청소년기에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내가 꿈을 꾸는 거예요. 이 여자가 원래 청소년기에 액션 카드가 막, 액션 칸이 원래 막혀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요 꿈꾸기를 통해서 미리 찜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나는 나중에 꼭 이 여자랑 결혼해야겠다 하고 얘를 가져가서 여기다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 왼쪽부터 놔야 되고요. 어, 놓는 순간 일단 요 자원을 받아요. 그리고 당연히 요 상태로 그냥 놓는 거예요. 요걸 진행을, 만남을 진행할 수는 없어요. 그냥 요 상태로 놓고 이제 나는 꿈을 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요 하트가 하나씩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나중에 여기 액션 칸이 성인기부터 이제 뚫리잖아요. 그때 이제 요 액션을 통해서 여기서 가져오지 않고 얘를 이렇게 갖고 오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최대 라운드 끝날 때마다 하트가 올라가는데 최대 세 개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하트의 개수만큼, 어, 점수를 받습니다. 그래서 최대 삼 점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세 개 이상은 안 올라가요. 그럼 세 개 상태로 놔두면 돼요. 근데 주의할 점은 게임이 끝날 때까지 내가 꿈을 꾼 거를 그대로 방치했다. 그러면 그만큼 마이너스가 됩니다. 여기 하트 수만큼. 그러니까 페널티도 있다는 거. 그래서 내가 꿈꾸는 거를 미리 찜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카드들 거의 다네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해당 카드들을 여기다 이렇게 미리미리 찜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내가 꼭 저거는 뺏기기 싫다 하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요거를 활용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꿈꾸기는 그런 칸이고 계획하기는 여기서 얻는 칸이다. 그래서 요 확장은 그렇게 되고요. 일단 확장 두 개랑 본판 설명이 거의 다 끝난 것 같고, 라운드가 끝나, 이제 게임이 완전 끝나고 나서 이제 점수가 어떻게 되냐면, 어, 돈 오 원당 일 점이고요. 자원 다섯 개당 일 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게임을 시작할 때 우리가 유년기 특성이란 걸 받아요. 요거는 이제 섞어가지고 하나씩 드릴 건데, 처음에 초반에 자원은 요걸로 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나만의 능력이 이렇게 생기고, 요 능력들은 사용이 가능해요, 계속. 그래서 나만의 능력이 생기고 시작 자원이 이렇게 정해진다. 그래서 게임 시작할 때 이렇게 유년기 특성 카드를 하나씩 받고 시작을 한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인생 목표 카드가 이렇게 세 장이 깔립니다. 이렇게.
요거는 동시에 모든 사람들이 할 수가 있는데, 어, 이거는 완전히 게임이 끝났을 때 체크를 할 거예요. 그때 만약에 두 사람이 요거를 다 했어. 그러면 아무도 점수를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몇 개든 할 수 있지만 동시에 달성한 사람이 많으면 그만큼 다 점수를 못 받기 때문에 어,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서 남들이 안 하고 있는 것 같다 하는 거 위주로 해가지고 거기다 이제 달성을 게임 끝났을 때 하시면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파란 게 일 점인가요, 하나당?
네네네네. 점수 이게 일 점, 그러니까 삼 점 받는 카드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게임 도중에 달성하는 사람이 가장 먼저 선점할 수 있는 카드들도 있어요. 요거는 완료되고 가장 어, 많은 사람, 요거는 게임 도중에 먼저 달성한 사람. 그래서 여러 가지 카드들이 있고, 요게 일단 이따 게임 세팅 때 깔립니다. 요거 아까 설명 안 했는데 요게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라운드가 시작될 때 한 장씩 오픈이 돼요. 그래서 요거는 모두에게 적용되는 사건 카드입니다. 그래서 요게 라운드 끝날 때까지 적용이 계속 된다는 거. 라운드가 끝나면 버려지고 또 다음 라운드 때 또 오픈되고, 그래서 이렇게 사건이 계속 매 라운드마다 발생이 된다. 한글판이어 가지고 이렇게 뭐 이해하기 어렵고 이런 거는 없을 것 같고, 혹시 뭐 궁금한 거 있나요? 뭐 설명을 제가 하긴 했는데 뭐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어가지고.
보통 몇 라운드까지 가나요?
예, 예.
아,
구 라운드까지 가고 스트레스로 죽지 않는 이상 끝까지 갈 거고요. 요거 이제 요런 것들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아까 요 프로젝트 같은 거 이렇게 레벨 일부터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이제 이런 액션 칸도 갈 수 있지만 이런 카드 칸도 갈 수가 있어요. 이제 앞으로 액션을 그럼 이렇게 그때마다 내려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 잔롤인데 이 상태에서 내가 이걸 또 쓰고 싶다 그럴 때마다 요 내 여기 있는 개수만큼 스트레스가 찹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 액션을 여기 또 할 수도 있지만 여기 있는 개수만큼 스트레스가 올라간다는 거. 그래서 요거는 거의 대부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내 일꾼이 있는데 거기에 또 가면은 갈 수는 있지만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 그래서 여기 한 명이 한 칸 가는 게 아니고 누구든지 여기 뭐 계속 갈 수 있고 나도 심지어 또 갈 수 있는데 그만큼 이제 여기 있는 개수만큼 스트레스가 올라간다는 거, 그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아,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모든 액션 칸이에요.
예, 예, 여기 있는 칸들.
네. 그러면,
어차피 프로젝트는 여기 놓으면은 이제 요 카드를 이제 이렇게 표시랑 함께 이렇게 갖고 오시면 되는 거고, 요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랑 직업이랑 연인 카드는 일단 하나하나 하나가 일단 기본입니다.
아,
직업은 더 못 가져요. 무조건 한 장. 한 장 새로운 직업을 얻으면 그거는 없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장씩인데 이것만 한 장 더 추가할 수 있는데 스트레스가 그때마다 하나씩 받는다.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거 요거 요거는 카드 제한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그런 제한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다른 거는 거의 다 설명을 한 것 같고, 제가 뭐 잔롤에 대한 것들을 또 적어 놓은 거는 이따가 또 영상 밑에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인기가 되면은 요 밤샘 칸이 이제 막힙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성인 때는 요게 뚫려서 할 수 있게 되고, 다시 노인기가 접어들면 요게 막히고, 노인기가 접어들 때마다 여기에 해당하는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 조심해야 돼요. 이때 내가 싫어도 스트레스가 이만큼을 받거든요. 요 라운드 끝날 때 세 개 받고, 여기서 라운드 끝나면 육 받고, 그러니까 다 죽게 만들었어요, 게임이. 그래서 내가 싫어도 스트레스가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 계산도 잘 하셔야 된다. 네, 설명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